안녕하세요. 이완 대왕의 이씨예요. 오늘 왕씨가 너무 바빠가지고 뭐 직장인의 뭐 그런 주말에 대한 일상? 뭐 그런 거 대충 찍을 건데, 일단은 정형외과를 가서 전 치료를 받을 겁니다. 어깨 치료를. 어깨랑 목 사이에 있는 근육도 좀 치료를 받을 거고, 일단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재미가 없어도 일단 봐주세요. <laughs> 일단은 가실까요? 지금 병원 근처고요. 참고로 저는 지금 통증 주사? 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주사 치료를 2번 정도 받고 그다음에 간단한 물리치료를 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총 지금까지 한 20 얼마 정도를 썼어요. 근데 지금 도수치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아직 결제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얼마 정도 나오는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도수치료 받으러 왔습니다. 제가 근데 다 받았는데 와, 너무 아픈데 조금 시원하네요. 지금 병원이 끝났고 지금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삭이 먹고 싶어서 이삭 소스 하나만 사가지고 자, 끝낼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지금 오늘 컨셉은 제 말을 안 듣네요, 애가.
이거 내 컨텐츠 아니잖아.
아무리 네 컨텐츠가 아니어도 우리 이거 영상이잖아.
알아서 하세요.
되게 짜증나네요, 오늘따라?
네?
<laughs> 개빡치네요. 일단 오늘 왕씨 화장품 받으러 왔나? 오늘 원래 화장품 받으러 온 날이 아닌데 오늘 더 일찍 받으려고 저 끌고 청량리까지 왔네요. 안 미안하세요? 귀여운 척하지 마라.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약간 호러 온 것 같다. 호러.
어?
호러. 빨간색 불 때문에.
나 왜 보냐? 날 왜 봐?
여러분, 방금 우리 버스 타서 왔어요. 뭐 버스가 좁다고 해서 따로 앉으래요. 근데 앞에가 마침 커플 앉았어요. 엄청 훈훈하게 오붓하게 앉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냈거든요. 좁다고 생각하면 네가 그렇게 앉으래 하고 걔가 뭐 배가 어깨가 아팠으니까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제가 좀 화내요. 화나는 표정하고 하고 나도 야, 그 남자친구 엄청 여자가 엄청 바라보고 있다. 걔가 나도 너 봐. 째려봐. 째려봐요. 봤어요? 째려봐요.
봐주는 게 어디야. 가자. 받으니까 좋니?
응. 엄청 예뻐요. 산에 새로 나오는 립밤이에요.
이거 받으러 제가 오늘 왔습니다. 참나. 지금 지하 1층? 아, 지하 2층? 음식 코너 가서 오늘 먹을 야식 보고.
럭키 코코 빵은
나 말하고 있는데?
924호입니다.
저 제 시리즈라고 하지 않았나요?
세상이 이렇게요.
코로나인데 야, 밖에 꺼내면 안 돼.
진짜 화장실도 거짓말이잖아.
그런가? 몰라. 그러면은 야식 사가지고 갑니다. 뭐 먹을 건데?
밀크 크레이프랑 티라미수 크레이프.
밀크 크레이프? 이거 먹어? 맛있어 보이긴 하네.
맛있어. 이래 먹어라.
아, 그래 먹기 힘들다는 그거구나.
응. 저 밀크 크레이프 하나랑 티라미수 크레이프 하나 포장해주세요.
포크 몇 개 필요하세요?
두 개요.
빵이 미친 사람. 케이크 사놓고 빵을 사러 가? 어디 가요? 저기요. 왜 갑자기 자라해요? 저희 마트 가기로 했지 않았어요? 저 모른 척하네 저거. 왜 갑작스러운 단독 행동이시죠?
뭐?
왜 갑자기 자라로 가는 건가요? 심지어 사지도 않고 아이쇼핑으로 끝났어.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뭐 하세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여자들인데 뭐, 그죠?
이 씨의 하루는
와, 드디어 이제 내 거야? <laughs>
제가 PD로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 찍을지 봐봐라.
야, 근데 괜찮아 보이지 않았어?
뭐야 이게?
피자 작은 거.
응, 안 먹고 싶어.
여기 이것도 있어. 네가 좋아하는 거.
응, 안 먹고 싶어.
무스비 있어, 무스비. 무스비. 요즘 많아졌다 이런 거.
응, 무스비 사자.
그러니까 무스비 있어.
무스비 돼.
그러니까 무스비. 계란 무스비 있고 돈가스 무스비가 있어.
각 하나, 각 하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거는?
아, 아니야, 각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어.
나는 이런 거 아니면 그냥 이렇게 반찬류 같이 있는.
나 반찬 안 먹잖아. 이거 먹어. 튀김류, 네가 먹고 싶은 거, 구멍 안 뚫리는 거, 심지어 다리. 그냥 사 먹어.
와, 진짜 너 개 싫다. 왜 이렇게 나랑 안 맞아? 근데 대체 왜 이렇게 같이 있는 거야?
<coughs> 헤어지자고? 알겠어.
<laughs> 진짜 말넘심.
난 신라면.
신라면 사랑합니다. <laughs>
협찬해서 와요.
그러면 계산하러 기기.
음.
버스 타러 기. 바이바이요.